허리를 너무 아치를 많이 만들거나 둥글게 말지 않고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유지하면서 어깨 앞쪽에 활성도를 검사를 했는데 팔이 손바닥이 하늘을 향한 상태에서 올렸을 때 조금 올라간 각도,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합니다. 잘 걸려 있는지 확인하고 손을 이렇게 안쪽으로 internal, 보통 우리가 이렇게 닫힌 상태에서 그냥 미는 게 아니고 우리가 밀었을 때 어깨가 들어와 있을 수도 있고 나가 있을 수 있습니다. 들어와 있는 상태가 아니고 앞으로 밀어내듯이, 말 그대로 앞으로 나란히 하는 느낌으로 올라가고 내리고 올라가고, 최대한 큰 원을 그리면서 우리가 가슴을 들어놓고 들어와 있는 게 아니라 밀어내줘야 됩니다. 밀어낸 상태에서 동작을 해주고 그런 식으로 동작을 좀 해주시면 되는데요. 보여드리겠습니다. 프론트 할 때는 우리가 이제 상체를 앞으로 숙인 상태, 발바닥 바닥에 딱 밀착시켜서 좌우 대칭되게, 저는 거의 십일자 형태로 섭니다. 골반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 상태로 서서 골반 너무 이렇게 허리를 너무 아치를 많이 만들거나 둥글게 말지 않고 그 중간 정도에서 우리가 살짝 숙였을 때 가슴만 들어주게 되면 이 광배근이 견갑이 바깥쪽으로 빠지면서 여기가 툭 튀어나오는 게 보일 거예요. 이거 이렇게 되면 들어가죠. 이렇게 쭉 늘어놓은 상태, 가슴을 들고 이 상태에서 가슴을 들어주고 광배가 바깥쪽으로 나온 상태, 그렇게 되면 견갑이 몸에 가서 좀 밀착이 된 상태입니다. 그 상태 그대로 로프를 잡고 안으로 말려 들어가지 않게 그대로 밀어놓은 상태, 광배가 앞으로 나온 상태에서 그대로 몸통에 얹혀서 동작이 가도록, 이렇게 올라가지 않게, 그리고 뒤로 들어가지 않게, 짧게 들어가지 않고 멀리 밀어내듯이 갑니다. 들어 올리기 전에 먼저 chest up만 해서 광배가 앞으로 쭉 빠져있는 느낌이 보이시죠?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쭉 빠진 상태에서 그대로 유지하면서, 우리가 전면 삼각근 할 때는 우리가 overgrip, undergrip 있잖아요. 보통 이 상태로 많이 해요. 그립을 뉴트럴하게도 해야 되고 반대로도 해주셔야 됩니다. 어깨 앞쪽에 활성도를 검사를 했는데 팔이 손바닥이 하늘을 향한 상태에서 올렸을 때 어깨 앞쪽이 더 자극이 많이 됐다고 해요. 활성도가 높아졌다고 해요. 이렇게 돌리게 되면은 관절이 안으로 돌아 들어가면서 쥐어 짜지는 거는 돌린 상태가 더 나을 수가 있겠죠. 좀 다양하게 해주시고요. 항상 몸을 들어서 chest up을 해서 광배가 바깥으로 나와서 그대로 얹혀진 상태로 멀리 밀어내고 얹혀진 상태로 할 때 이렇게 하지 마세요. 엉덩이 뒤로 살짝 빼서 멀리 밀어내듯이, 앞으로 나란히 하듯이 가슴을 들어놓고 이렇게 동작을 하셔야 됩니다. 하나 더, 우리가 가슴 운동 할 때나 어깨 운동 할 때 어깨 앞쪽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 프론트 동작을 좀 등한시하거나 잘 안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스쿼트를 할 때 쿼드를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프론트 스쿼트라든가 핵 스쿼트 같은 경우도 이 쿼드 앞쪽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근데 여러분들 익스텐션 단순 관절 운동을 왜 하죠? 대퇴사두의 분리와 이 볼륨감을 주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죠. 입체적으로. 우리가 스쿼트하고 쿼드 위주로 할 때도 익스텐션 단순 관절을 하듯이 우리 팔도 프레스하고 앞쪽을 많이 썼다고 해서 레터럴 동작을 빼는 거는 저는 찬성하지 않습니다. 이 운동은 이 운동 나름대로의 분리와 여기에서 가지고 올 수 있는 디테일의 볼륨감이 있기 때문에 저는 꼭 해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운동량으로 따졌을 때 오버트레이닝 될 수가 있으니까 전면을 좀 건드려 줄 때는 후면을 빼고, 그리고 후면을 건드려 줄 때는 프론트를 좀 빼고 이렇게 하셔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이것도 이제 가슴 들고 핀 상태에서 올려줄 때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어깨 앞쪽에 강한 수축과 그런 고립감을 느낄 수 있는 위치까지 올라갈 때 이렇게 올라가는 건 안 되고요. 그대로 멀리 밀어내면서 조금 더 올라가실 수 있을 거예요. 조금 덜 올라갈 수도 있을 거고요. 그거는 내가 자극되는 부위를 좀 찾아야지 돼요. 그러려면은 내가 이렇게도 해보고 때로는 여기까지도 올려보고 조금 더 올려보고, 그러니까 할 때마다 바꾸라는 게 아니고 내가 오늘 할 때는 한 요 정도까지만 해서 한 열다섯 개 반복해보고, 다음번에 할 때는 턱 있는 부위까지 올려서 또 한 열다섯 개 삼 세트 반복해보고 조금 더 올려서 이렇게 해서 본인 것을 찾아야 되겠죠. 세 개 다 자극이 좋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번에 할 때는 좀 더 높이 이렇게 하게 되면은 조금 더 자극하고자 하는 그런 똑같은 앞쪽 삼각근인데 위치가 조금씩 달라집니다. 자극되는 위치가 다양하게 각도를 만들면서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등 운동할 때는 여기서 케이블에서 후면을 하고, 그리고 chest fly machine에서 rear delt 동작을 합니다. 그리고 어깨 운동 할 때는 인클라인에 엎드려서 후면을 건드려 주는데요. 오늘 어깨 앞쪽 하고 지금 후면 이어서 할 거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가슴 들어놓은 상태에서 견갑이 바깥쪽으로 쭉 밀려난 상태 느끼고 그대로 일어나서 멀리.
제가 이제 후면 할 때 지금 요 각도, 조금 낮은 각도와 조금 올라간 각도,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합니다. 오늘은 조금 올라간 각도로 한번 해볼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많이 숙이게 되면은 말 그대로 후면만, 그리고 조금 세우게 되면 측후면까지 같이 자극을 해줄 수가 있죠. 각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네, 마찬가지예요. 견갑이 쭉 빠져서 광배가 바깥쪽으로 쭉 빠진 걸 느끼고요. 그리고 우리가 올렸을 때 이 승모근이랑 이 어깨의 경계가 있잖아요. 거기에 딱 집중을 해서 그대로 올라가야지, 여기서 수축, 이런 식으로 수축을 해버리게 되면 이게 어디죠? 승모근 운동이 되는 게 그냥 한눈에 보이죠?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닙니다. 가슴을 들어서 팔을 쭉 늘어뜨려 주게 되면, 이때 팔을 늘어뜨릴 때 어깨에 힘을 빼진 않고 어깨에 딱 힘을 줘서 어깨 관절을 딱 안정성 있게 근육으로 잡은 상태에서 가슴을 들어주고 견갑 쭉 빠져서 광배가 쭉 늘어난 상태, 그 상태에서 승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상태에서 가슴 들어놓고 끝까지 측면으로 보내서 가슴 늘어뜨린 상태로 그대로 올라가는, 여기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딱 가슴 돌아온 상태에 올리게 되면 자극이 들어가는데 더 올라가지 않습니다. 어깨가 말린 상태로 하면 안 되고 가슴을 들어서 어깨는 낮아진 상태로. 사실 이 동작 할 때는 턱을 드는 동작을 많이 하진 않는데 이 동작 할 때는 가슴도 들고 턱도 살짝 들어줍니다. 가슴을 들어주는 거는 우리가 중간 승모근이랑 하부 승모근을 활성화시키는 것이고요. 그 척추를 바르게 유지해서, 그리고 팔을 늘어뜨렸을 때 어깨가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견갑이 빠지게끔 하기 위해서 그 상태에서 고개에 턱을 들어주게 되면 상부 승모근도 좀 잠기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고립을 하려고 잠궈주는 것이지, 여기서 이게 올라가게 되면은 이 여기 운동입니다. 이제 우리가 등 상부 위주로 할 때는 여기 위주로 당기는 거예요. 근데 어깨 후면 할 때는 가슴 들어놓고 그대로 여기에 딱 느낌, 후면 쪽에 느낌을 줘서 그대로 딱 올리게 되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벼운 덤벨 들고 이렇게 버티고 있다 보면 후면 삼각근에 강하게 자극이 들어가는 걸 느낄 거예요. 그 상태로 자극을 먼저 주고 동작을 했을 때 바로 그 부위가 자극을 받고 힘이 없어서 못한다는 느낌보다는 자극이 강해서 아파서 아, 못하겠다 라는 느낌을 빠르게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가벼운 무게로도 굉장히 효율 높게 운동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해보시라는 거. 명치, 명치 있는 데를 대주고 벤치 끝에 가슴을 들어서 어깨가 낮아진 상태로 어깨에 잘 걸려 있는지 확인하고, 제가 후면의 그 느낌을 쓸 때 많이 썼던 방법은 측면, 전면 다 마찬가지지만 특히나 후면 잡을 때 지금처럼 숙인 상태에서 바른 자세를 유지를 하고 그대로 올렸을 때 이렇게 빠그라뜨리는 게 아니고요. 그대로. 그리고 정점, 내가 최대한 여기를 빠그라뜨리지 않은 상태에서 멀리 멀리 밀어낸 상태에서 최대한 올라갈 수 있는 위치까지 올려서 버티는 동작. 손을 이렇게 안쪽으로 internal 또는 바깥쪽으로 external 돌릴 수 있죠. 이렇게 뉴트럴하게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됐을 때 이제 후면에 자극이 오게 됩니다. 이 상태로 덤벨을 해주게 되면 무게를 많이 올리지 않아도 할 수가 있고, 레터럴 동작은 무게를 많이 올리게 됐을 때 팔꿈치가 많이 구부러지게 돼요. 어, 무게가 무거우니까는 몸에 붙이려는 그런 본능 때문에 그런데, 어, 레터럴 자체가 몸에서 무게를 멀리 보냄으로 인해서 부하를 강하게 주는 거기 때문에 처음부터 무게를 올려서 동작을 작게 하지 마시고요. 멀리 밀어내는 그런 동작을 먼저 익히고 난 다음에 그 느낌 그대로 덤벨이 무거워졌을 때 좀 가까이 들어주면서 그렇게 가지고 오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먼저 운동 습관을 그렇게 들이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자, 후면 마지막 하겠습니다. 어깨 운동할 때 항상 마무리로 shrug 동작을 하거든요. 이거는 뭐 우리가 프레스랑 레터럴 위주로만 계속 하다 보면 승모근을 잘 안 하고, 프레스 하면서 이렇게 목 쪽에 부담이 좀 많이 오더라고요. 등 상부 쪽이랑. 단순히 이제 승모근을 발달시키기 위해서도 하는 거지만, 이렇게 볼륨감을 주기 위해서도 하는 거지만, 이런 부상 예방이라든가 기능적인 면에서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덤벨로 한번 했으면 다음번에 어깨 운동할 때는 바벨로 합니다. 약간 덤벨로 하게 되면은 측면에서 끌어올릴 수가 있어요. 측면에서 끌어올리게 되면은 승모근 여기 쪽 이렇게 느낌이 오겠죠. 앞쪽에서 오게 되면은 아무래도 여기서부터 이렇게 끌어올라 올라가는 느낌이 좀 있기 때문에 덤벨 한번 했다가 바벨 한번 했다가 번갈아 가면서 해줍니다. 승모근 막 발달하는 거 싫으신 분들은 무겁게 하지 말고 가볍게라도 좀 해주세요. 부상 방지나 근육 안에 있는 그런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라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골격에서 어깨가 굉장히 넓고 볼륨감 있어 보이고 강한 어깨를 가지고 올 수 있는 그런 근육을 붙여서 어깨가 넓어 보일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렸어요. 숄더 프레스 먼저 실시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전면, 측면, 후면을 해줄 때 몸통에서부터 덤벨을 밀어내는 방법을 좀 터득하시라는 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수축을 하고 있는 그 지점에서 팔을 멀리 보내는 이런 동작들, 멀리 멀리 보내는 이 동작을 먼저 조금 연습을 하고 그 정점에서 좀 버티는 동작들을 좀 해주시라는 거. 그렇게 해서 활성화도 시키고 좋은 자세도 익히고, 그게 우선이라는 거. 그리고 나서 점진적 과부하 원칙에서 무게를 올리시라는 거. 이 부분 제가 강조드리고요. 마무리로 승모근 운동까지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패턴 따라서 하시게 되면은 이 웨이트 트레이닝은 물론 어깨라는 것이 뭐 측면 중에서도 하부가 있고 상부가 있고 피크 운동이 있고 물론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렇게 디테일하게 나누기에 앞서서 기본적인 그런 자세, 그리고 그 근육, 내가 쓰고자 하는 근육의 활성화, 이런 부분들을 먼저 익히고, 그리고 나서 뭐 완전 가동범위라든가 절정 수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얘기인 거지, 여러분들 그런 우선시 되어야 되는 부분들을 소홀히 하고 여기서 또 디테일을 나눈다? 그거는 조각품이 완성되기도 전에 막 코 디테일 신경 쓰는 거랑 똑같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전체적인 틀을 잡고 조금씩 조금씩 다져가면서 그 다음에 디테일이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전체적인 틀을 잡고 그리고 나서 부분 부분에 대한 separation이라든가 이런 거 먼저 신경 쓰고 definition이라든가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너무 건너뛰지 마시고요. 순차적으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순한 운동 아니지만 최대한 알기 쉽고 단순하게 그렇게 배워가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 영상 내용 좋았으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달이죠. 후회 없이 잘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다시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